수학은 지금 어떻게 나옵니까?
네, 뭐 수학은 뭐 항상 그 21번, 이제 29번, 30번 이 세 문제가 뭐 가장 정답률이 낮은 문제로 나오게 되는데요. 수학 가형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하게 이제 28번이 지금 정답률이 17.2%로 상당히 좀 21번보다도 좀 더 많이 틀린 뭐 이런 형태고요. 네, 수학 나형에서는 21, 29, 30이 확실히 이제 가장 많이 틀린 문제고, 그 다음에 이제 20번 문제가 그 네 번째 정답률을 보이고 있는데, 이 네 번째 정답률이 53% 정도로 이제 갑자기 올라가니까 수학 나형의 경우는 확실하게 이제 21번, 29번, 30번 이 세 문제를 맞출 수 있느냐 없느냐가 이제 1, 2등급을 거의 가를 수 있는 킬러 문항에 해당이 된다고 봅니다.
지금 수학과의 그 이동준 선생님 나와 계신데 오늘 전반적으로 시험 어떻게 지금 평가 내리십니까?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에 좀 예측을 하기로는 아무래도 좀 이과 가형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평이하지 않았나, 나형은 좀 쉽지 않았나라고 예측을 했는데, 근데 당장에 학생들이 나와 보니까 이제 이게 어렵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느 부분에서 약간 좀 변화가 있었나 생각을 해보면 일단은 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저희가 급하게 분석할 때는 아무래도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21, 29, 30을 먼저 좀 빠르게 검토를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렇게 봤을 때 그러한 문제들 유형이 저희가 이제 여태까지 봐왔던 여러 가지 유형과 크게 다르다고 저희는 보질 않았어요. 그래서 뭐 아이들이 이 정도는 최고난도 문제이더라도 이제 최상위권 아이들 같은 경우는 좀 쉽게 풀겠지라고 예상을 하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 아무래도 그 중간 과정에 있는 계산 같은 게 정말 이제 꼼꼼함을 요구하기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리고 또 6월이다 보니까 학생들이 아직 미적에 좀 익숙하지 못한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방금도 말씀하셨지만 이게 기본 문제에서 시간이 굉장히 소요가 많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등급 컷을 보면 이게 저희가 예측하기를 지금 88, 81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보통 1등급과 2등급 커트라인이 조금 더 격차가 벌어질 때는 이게 고난도도 고난도지만 이게 기본 문제에서 보통 많이 점수를 뺏긴다고 파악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셨지만 지금 21, 29, 30 말고도 이제 많이 애들이 틀려버린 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28번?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19번의 정답률이 28.7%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21번이 정답률이 24%인데 거의 비슷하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19번이나 28번 같은 다른 번호에서 애들이 많이 틀려버리는 것은 이거는 확실히 애들이 기본 문제 쪽에서 조금 계산이 많이 어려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를 딱 봤을 때는 저희가 굳이 이걸 안 풀어도 일단 예측 가능한 것이 아, 얘는 이렇게 풀면 돼 라고 보이는데 정작 계산을 하면 계산이 정말 복잡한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놓친 부분이 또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도 또 봐야 되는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기본 문제가 좀 어려웠는데 이게 왜 어려웠나 보면 계산 자체도 복잡하지만 약간 기본 문제인데 그걸 약간 유형을 약간 또 뒤틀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뻔하게 보이긴 하는데 약간 좀 변형을 하니까 19번이나 28번 같은 데서 애들이 약간 당황을 많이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리 고난도가 뭐 익숙한 유형이 나오고 어떻든 간에 거기까지 풀 수 있는 시간 확보를 못해서 지금 일단 이러한 좀 모습이 나온 것 같고요. 반면에 이제 좀 나형 같은 경우는 좀 모습이 다른데요. 이제 나형은 저희가 처음에 말씀을 드릴 때 이번 건 너무 쉬운데 라고 예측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등급 컷을 90이냐 96이냐 라고 고민을 했는데 근데 이게 또 조사를 해보니까 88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근데 그래서 이 이유가 뭘까를 생각해보면 일단 당연히 평소처럼 6월은 항상 이제 이과 가형 학생들이 나형으로 넘어오기 전이라서 일단 등급 컷 항상 낮은 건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낮을까를 보면 일단은 등급 컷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면 88, 84거든요. 근데 이게 4점 차이밖에 안 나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 문제는 저희 예상대로 쉽습니다. 굉장히 쉬운데 애들이 그러면 시간이 많이 남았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고난도를 풀자라고 갔을 건데 근데 문제는 그런 고난도 대비를 학생들이 충분히 못한 거예요. 왜냐면 나형 학생들은 좀 경향성이 어려운 문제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애초에 버리자 약간 이 마인드가 좀 강해요. 그래서 21번, 30번을 풀 연습을 충분히 하지 않는데 이번 시험을 보니까 약간 시간이 남는 거죠. 분명히 그랬을 거예요. 분명히 어려운 문제를 빼고도 시간이 많이 남았을 건데 그럼 내가 한번 이제 어려운 문제 21, 29, 31 풀어볼까? 라고 했는데 거기에 마땅한 준비를 아마 많이 못했을 거거든요. 애들 전략이 그게 이제 시험 자체가 워낙에 특히 문과 같은 경우는 어려운 문제는 정말 어렵게 쉬운 문제는 정말 쉽게 이게 좀 고착화가 되다 보니까 많은 학생들이 그냥 전략적으로 그러니까 좀 공부 꽤나 한다는 애들은 약간 고난도 문제 막 덤비다가 괜히 이상한 거 틀려가지고 점수가 덜 나오는데 근데 좀 못하는 애들은 아예 고난도 버리고 그냥 쉬운 문제만 계속 검토 네 번, 다섯 번 하면 오히려 1등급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현상이 좀 고착화돼서 아마 등급 컷이 시간이 많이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애들이 좀 맞추지 못해서 1등급 컷이 88인데 오히려 2등급 컷이 많이 붙어서 바짝 붙은 게 아닌가라고 좀 예측이 됩니다.